300년 동안 호의호식할 수 있는 돈인데 이걸 그냥 순식간에 다 써버리셨습니다. 한 1년 만에 다 써버렸어요. 근데 불행하게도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게 되었고, 그로부터 다시 1년 뒤에 그 회사는 파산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중간계 캠퍼스의 신병철입니다. 오늘도 비즈니스 카드에 대한 레슨을 얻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매니저들이 어떤 카드를 뽑을까요? 자, 이번에는 유미 매니저가 한번 뽑아보시죠. 네, 이걸 뽑았습니다. 자, 저는 아직 안 봤습니다. 어떤 걸까요? 한번 봐보십시오. 의사결정 하지 않는 것도 의사결정이다 입니다. 아주 중요한 사업상의 기준입니다. 제가 사업하시는 사장님들을 뵈면 무언가를 해야만 한다라고 하는 일종의 강박관념, 이런 마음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 이유는 훌륭한 리더가 되어야겠다라는 마음이 있는 거죠. 그래서 부하 직원이라 그래야 되나? 같이 일하는 동료들에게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 합니다. 항상 스마트하고 의사결정 잘하고 추진력 있고 하면 성공하고 이런 멋진 모습을 보여주려고 하는 거죠. 그렇게 사업을 시작을 해서 성공하시는 분의 비율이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제 박사학위 논문에도 써놨습니다만 실패하지 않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비율이 한 20% 정도 되고, 성공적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비율은 불과 한 20, 3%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분들은 실패하거나 근근히 유지되거나 혹은 진행이 되더라도 마음이 괴로운 상태, 한 20, 3% 정도가 성공했다라고 보는 거지, 나머지는 이제 그렇지 않은 상태가 되는 거죠. 사업 전체에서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건 아니에요. 프로젝트마다 매일매일 벌어지는 의사결정마다 이런 일이 무척 많이 벌어집니다. 구체적인 예를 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997년부터 경영자문을 했던 고등학교 학습지 브랜드 사례입니다. 라고 하는 브랜드고, 1997, 98, 99, 2000년 요즈음에서는 1등을 하던 브랜드입니다. 그 당시로서는 꽤 높은 성장률을 이룬 브랜드였었는데요. 제가 192개 유형정복 학습지, 유형을 알아야 대학을 잡는다, 이런 브랜드 메시지와 브랜드 약속 체계를 지어드리고 또 실제 그 회사의 마케팅에 깊숙이 관여해서 도와드렸습니다. 그래서 순식간에 1등 브랜드로 올라섰고 아주 높은 성과를 이루어냈습니다. 파티 분위기였죠. 그때가 IMF 외환위기가 왔을 때 경쟁자들은 다 망가지는데 이 회사는 3배, 4배 성장을 했으니까 저도 그래서 금전적으로도 많은 도움을 받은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그 다음부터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의사결정하시던 분께서 내가 하면은 다 잘 된다라고 하는 신념을 갖게 되셨어요. 그래서 그 다음번 일, 그 다음번 일이, 그 말씀을 드려도 될라나 좀 조심스럽기는 한데 구체적인 이야기는 안 하고 약간 좀 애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초등학교 시장으로 들어가기로 의사결정을 하셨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초등학교 브랜드로는 대교의 눈높이 수학, 또 웅진 싱크빅, 재능교육 이런 그야말로 막강한 영업력을 갖고 있는 경쟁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런 회사들은 마케팅적인 역량, 또 금전적인 역량, 인적 역량이 그의 10배, 10배 이상으로 막강한 경쟁자들이었어요. 그래서 좀 조심해서 차근차근 들어가는 게 좋겠다라는 의견을 이제 많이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제 그 당시에 의사결정자께서는 내가 하면 다 잘 된다라고 하는 일종의 자부심을 좀 넘어서서 좀 과도한 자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게 한 번의 성공이 가져온 부정적인 효과가 되겠죠. 한 번만 기뻐하셔야 되는데 여러 번 이제 기뻐하시면서 스스로 자가 발전을 해서 이게 대박이야 이렇게 된 거죠. 나는 다 할 수 있어. I can do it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번 조언을 드리고 다른 방식의 의견을 많이 드렸는데 이분께서는 과단성 있는 리더가 결과를 만든다. 나의 의사결정은 실수가 없다. 이런 마음을 갖게 되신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 돈으로 정말 말씀드릴 수 없는 막대한 양의 현금을 썼습니다. 야, 그 돈 너무 아깝죠. 그분이 그 돈 쓰지 않고 그냥 개인적으로 갖고 계셨으면은 한 300년 동안 호의호식할 수 있는 돈인데 이걸 그냥 순식간에 다 써버리셨습니다. 한 1년 만에 다 써버렸어요. 근데 불행하게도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게 되었고, 그로부터 다시 1년 뒤에 그 회사는 파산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 파산되어지는 자리에 같이 있었어요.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그래서 그 의사결정자분을 생각하시면 자기 자신에 대한 과도한 신념 위험하다. 의사결정은 매사에 조심해서 진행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의 사례를 몸소 겪으면서 제가 이런 메시지를 만들었습니다. 의사결정하지 않는 것도 의사결정이다. 그러면 어떨 때 의사결정해야 되고 어떨 때 의사결정하지 말아야 될까요? 의사결정해야 되는 순간은 처음부터 그 과정과 그 끝이 명료하게 보이는 순간에 의사결정해야 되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명료성, clarity라고 그러죠. 명료성이 분명하게 보일 때는 의사결정하는 것이 좋아요. 하지만 의도는 있지만 과정이 어떻게 될지, 그 결과가 어떻게 될지, 그 사이에 벌어질 일에 대해서 감이 잘 안 쓸 때, 이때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전체에 대한 의사결정을 하는 것은 비추입니다. 그럼 어디까지만 의사결정해요? 보이는 데까지만 의사결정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가고 그 다음에 또 판단해보자. 또 그 다음 또 가고 그 다음에 판단해보자. 차근차근 가야 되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처음부터 끝까지 플랜을 다 짜놓고 얼마나 좋은가, 뭐 명료한 계획과 명료한 절차, 명료한 결과가 보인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하지만 사람 일이라는 게 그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알게 되는 경우는 매우 드뭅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조금 보이는 데까지 결정하고 그 다음 보이는 데까지 결정하고 차근차근 나가야 됩니다. 이런 의사결정 방법을 stone stepping method라고 부릅니다. Stone stepping이라는 거는 징검다리인 거죠. 이 강을 건너가야 돼요. 어떻게 건너가야 됩니까? 뭐 요즘이야 강을 다 아니까 그렇습니다만 예전에 원시인들은 강을 건너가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징검다리를 여기다 놓고 거기까지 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다음 징검다리 놓고 안전한가 보고 또 그 다음 건너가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강을 건너가야 된다는 거죠. 이거를 stone stepping, 징검다리의 방법, 징검다리 절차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방법은 제가 개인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경영학의 조직관리, 생산관리론에서 다루는 실제 이론이기도 합니다. Stone stepping, 명료하게 보이는 데까지 의사결정하고 그곳에 도달한 다음에 그 다음 의사결정을 하는 것이 또 방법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입니다. 명료하게 보일 때는 의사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명료성이 떨어질 때는 보이는 데까지 의사결정하고 그 다음은 그 다음 기회에 맞추어서 의사결정하면 되겠습니다. 명료하지 않은데 의사결정하는 것은 위험을 부르게 되겠죠. 자, 오늘의 레슨입니다. 명료하지 않을 때는 의사결정하지 않는 것도 의사결정입니다. 도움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